할렐루야. 7월 3일입니다. 오늘은요, 이사야 6장, 7장, 8장을 가지고 묵상을 나눌 건데 정말 한 장 한 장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할 수는 없고요. 한 장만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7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제목을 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두 가지의 징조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을 부를 때 이사야는요, 이렇게 부릅니다. 어떻게 부르냐면 2절과 13절에 나오는데 다윗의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다윗의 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했습니다. 그 언약을 지켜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그 언약을 어떻게 놓치고 잊어버리고 포기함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내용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 오늘 보시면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유다는 20왕이 있는데 그 중에서 10번째, 11번째, 12번째 왕입니다. <clears throat> 12번째 아하스 왕 때인데 이때 시대 상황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맨 위쪽이 누가 있냐면 바벨론이 지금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앗수르가 가장 세고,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아람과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의 남하 정책을 막기 위해서 연합을 합니다. 그러면서 남유다도 함께 연합하기를 원하는데 남유다는 그 두 나라와 함께하지 않고 위쪽에 있는 앗수르와 연합합니다. 그래서 1차 공격이 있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1절 끝에 가보시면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첫 번째 공격에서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들이 연합해서 어디로 오냐면 2차 공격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므로 백성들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1차는 어떻게 넘어갔는데 다시 그들이 오자 백성들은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우리도 어떻게 넘어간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좀 진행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 있고, 그리고 또 더 힘든 문제가 와서 내 마음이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자, 이때 이 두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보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3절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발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사야에게 이사야 너뿐만 아니라 네 아들 스알야숩을 함께 데리고 가서 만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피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만나라고 되는데 그 징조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들어서 아시겠지만 이사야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거예요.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스알야숩을 보내라. 같이 가라. 이 말이 뭐냐면 스알야숩의 뜻을 우리 바이블 타임에 설명드렸는데 남은 자는 돌아오리라 라는 겁니다. 결국 이건 뭐냐면 마지막 때 메시아가 오면 모두가 회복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잡혀가도 어려움 당해도 하나님이 남은 자는 돌아오게 만들겠다는 약속을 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가운데 이런 약속을 주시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뭐냐면 4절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삼가며 조용하라고 되는데 이 삼가란 말이 뭐냐면 두려움을 쫓겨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여러분, 두려움이 어떻게 하죠? 안절부절 못하죠. 그리고 어떻게 얼굴은 어떻고 행동은 어떻습니까? 이 두려움이 올 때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런 삼가지 못한 행동 하지 않습니까? 두려워하고 어쩔 줄 몰라하는 것. 아니요. 삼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용하라. 이 말은 뭐냐면 종용하라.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평온하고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아하, 여러분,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믿음의 행동은 뭐냐면 삼가라는 거예요. 안절부절 못하고 어쩔 줄 몰라하는 거, 그리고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나무가 있는데 어떻게 불이 타가지고 아무 쓸데없는 이 그루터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올 때, 두려움이 올 때 오늘 하나님은 이 스알야숩과 함께 이사야가 함께 그를 만나면서 징조를 주는데 뭐라고요? 삼가며 조용하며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말고 뭐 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오늘 남은 자는 어떻게 해요? 돌아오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사야 여호와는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있게 담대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뒤에 여전히 상황은 달라지지 않아요. 대적은 어떻게 합니까? 막 쳐들어옵니다. 5절에 보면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6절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말씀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들이 대적해서 이르기를 한 말을 잘 보셔야 됩니다. 6절에 보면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라고 이렇게 되는데요. NASB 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terrorize랍니다. 뭐냐면 겁준다 그 말이에요. 첫 번째는 겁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브릿지, 뭐냐면 둘이를 갈라놓는다, 흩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이 우리 가운데 하는 첫 번째 행위는 뭐냐면 아까도 삼가하며 조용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마귀는, 사단은, 상황은, 여건은, COVID-19는 그죠? 우리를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terrorize 한다. 겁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흩어지게 만들어요.
공동체를 흩어지게 만들고 내 마음을 흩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께 향했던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흩어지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떻게 여기 보면 왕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자기들의 세운 다브엘의 아들이라는 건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앗수르의 어떤 사람이겠죠? 자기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서 어떻게 우리 왕을 갈아치워 버리겠다. 자기 방식으로 해버리겠다고 마귀는, 사단은, 그리고 이 아람과 에브라임은 이렇게 공격해온다는 거야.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아멘. 주 여호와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일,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를 흩어지게 만들고 우리의 왕을 폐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 서지 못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면서 8절과 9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아람의 머리, 에브라임의 머리 이야기하면서 결국 그들은 그들 나라에서 어떻게 되지 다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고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9절 끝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뭐라고요? 굳게 확실하게 믿지 못하면 굳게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되었습니다. 그들은 이루어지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리 공격해도 그들은 그 나라로 끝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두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이것은 이렇게 끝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굳게 아멘 하며 믿을 때 우리는 굳게 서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 굳게 붙드시고 굳게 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잘 들으십시오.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고 두 번째는 굳게 믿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하나님 앞에 한 징조를, 사인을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하스의 반응이 뭐냐면 나 징조 안 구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테스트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 들으면 아하스가 아주 믿음이 좋은 왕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이건 교만입니다. 여러분, 나 지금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 하나님 없이 괜찮은 것은 교만입니다. 여러분, 정말 괜찮은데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 되시고 하나님 날 지켜주기 때문에, 하나님 날 굳게 지켜주기 때문에, 굳게 믿기 때문에 괜찮다면 괜찮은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없이 괜찮다면 교만이라는 거예요. 결국 아하스 왕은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징조를 주겠다 그러는데 괜찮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뭐냐면 징조를 주세요. 그 주신 징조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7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뭐예요? 결국 첫 번째는 이사야가 아이를 놓는 사건일 거고, 그리고 크게는 결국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이 뭐냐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두려움 가운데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뭐냐면 임마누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징조를 주고 임마누엘을 주셨다면 상황과 여건이 다 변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면 15절과 16절에 보면 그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요. 그 다음에 16절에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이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결국 이 아이가 선악을 분별할 한 3살 정도 몇 년이 지나면 결국 어떻게 해요? 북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아람은 누구에 의해서? 앗수르에서 망해버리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 뭐냐면 여러분 18절부터 23절까지 그날이라는 말이 4번 나옵니다. 18절에 그날에, 20절에 그날에, 21절에 그날에, 그리고 23절에 그날에. 이 말은 뭐냐면 결국 그날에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어떻게 완전히 멸망하는 어려움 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날에 어떻게 되는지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의 파리와 앗수르 땅의 벌을 부르시리니. 이 말이 뭐냐면 애굽은 여러분 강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 뭐냐면 강이 있으니까 나일강에 곤충이 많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 파리를 표현했고, 그 다음에 앗수르는 뭐냐면 산과 숲이 많답니다. 그러니까 벌떼가 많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결국 이 앗수르와 그 다음에 이 애굽의 파리와 그 다음에 앗수르의 벌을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9절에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라. 그 말은 뭐냐면 곳곳에 이런 곤충들이 어떻게 숨어서 준비해 있다가 그 다음에 20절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어 온 삭도. 이 말은 뭐냐면 세내어 온 삭도, 이 삭도라는 말이 칼이라고 말이죠. 그것을 가지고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결국 뭐냐면 칼을 가져와서 여러분의 머리와 수염을 다 깎는다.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수치를 당하게 된다 말이에요. 결국 너희들이 어떻게 해요? 애굽을 의지했다가 앗수르를 의지했다. 여러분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 어떻게 파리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벌들이 와서 곳곳에 숨어 있다가 우리에게 삭도를 대가지고 머리를 밀고 수염을 밀고 털을 다 밀어서 어떻게 우리를 수치스럽게 만들어 버리겠다. 그날에.
그러면서 여러분 21절에 보시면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으므로, 그러니까 아주 잘 된 것 같은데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여러분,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해요? 한 어린 염소와 두 양 갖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뭐냐면 한 어린 염소와 두 양으로 먹일 정도니까 사람이 어떻게? 성읍의 사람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저주죠. 백성들의 숫자가 줄어드니까 어려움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23절에는 그날에는 천그루의 은 1000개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는 곳마다 어떻게? 아주 귀한 이 포도나무가 어떻게 되냐면 찔레와 가시가 된다는 거예요. 다 볼품없이 돼버립니다. 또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니까 어떻게? 땅이 다 폐허가 돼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 보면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사람에, 쉽게 말하면 경작하면서 모든 것을 이루는 그곳에 또 찔레와 가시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다 폐허가 돼버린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오늘 이 7장의 내용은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누구를? 앗수르를 신뢰하고 또 애굽을 신뢰했더니 결국 그들은 다 너희를 죽이려고 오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아까 제목을 말씀드린 것처럼 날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떻게? 다윗의 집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다윗의 집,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려움이 올 때, 두려움이 올 때, 너희를 공격할 때 오늘 주시는 세 가지의 음성. 첫 번째, 삼가하며 조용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라. 두 번째, 어떻게 하냐면 우리 가운데 굳게 믿지 않으면 굳게 서지 못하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 굳게 붙드시고 그 말씀 내 마음에 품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분명히 그 징조와 그리고 그날에 이런 어려움이 당하지만 하나님 오늘 임마누엘의 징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징조 주셨습니다. 여러분 힘듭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기억하십시오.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징조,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승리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 두 가지 징조, 스알야숩, 잡힌 자는 돌아오게 된다, 남은 자는 돌아오게 된다는 약속과 그리고 나와 함께 한다는 그 임마누엘 약속 붙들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님, 남은 자는 돌아옵니다. 하나님, 그리고 임마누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뿐만 아니라 굳게 믿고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복된 하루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가운데 약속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 다시 한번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붙들지 않음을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공격해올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앗수르를 신뢰했는데 애굽을 믿었는데 하나님 결국 그들이 벌과 파리떼로 말미암아 나를 공격하고 모든 것이 폐허가 될 그때도 하나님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 가운데 아버지 삼가하며 조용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도 굳게 믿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스알야숩의 아버지 징조와 임마누엘의 징조를 주신 것처럼 오늘 그 주님의 징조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내 하루의 삶이 되도록 마음껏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분 한 분한테 그런 은혜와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 또 하루도 시작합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그 어려움 가운데 난 누구를 신뢰하고 있죠? 그래도 아직까지 괜찮은 은행의 밸런스? 아직도 든든한 내 잡? 아니면 나의 전문 지식? 그래도 나는 괜찮은 어떤 상황과 여건입니까? 하나님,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공격해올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 아니하고 앗수르를 의지해버렸습니다. 결국 잠시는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앗수르가, 애굽이 결국 그들을 벌떼와 파리떼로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다 망가져버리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오늘 이 두렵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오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삼가며 조용하라. 안절부절하지 말고 평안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가운데 붙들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약속의 말씀 주셨으니 굳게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임마누엘의 징조, 그 징조 붙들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자손 포기하지 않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말씀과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시도록 우리 귀한 믿음의 청년들, 믿음의 사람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스알야숩의 징조와 그리고 임마누엘의 징조 붙들고 승리하는 믿음의 청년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